도봉구 창동 주공 3단지 매매 관련하여 소개드리겠습니다. 현재 28평형이 7억 6천에 매매되고 있습니다. 지금 내 집 마련 문제 때문에 집들이 가치가 너무 비싸져서 고민 너무 하시는 분들 많이 계시는데, 그나마 지금이라도 준비를 하시는 게 막 거침없이 올라가는 인플레라든가 더 끝 하늘 모르고 올라가는 집값을 방어하실 수 있는 그런 요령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창동주공 3단지는 동부권역 개발 호재 중심지인 도봉구 창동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2856세대로서 32개 동으로 형성되어 앞으로 많은 발전 예정되어 있습니다. 주변에 전국의 명산, 도봉산 국립공원이 위치하고 있어 공기 좋고 또 산책이면서 등산 등도 가까운 거리에서 할 수 있어서 위치적으로도 굉장히 좋은 자리라고 생각합니다. 세계적인 팝 공연장인 아레나가 창동역 주변에 건설될 예정입니다. 아무래도 요즘 뜨고 있는 K-팝이라든가 많은 젊은이들이 관심사가 되고 있는 공연장이 창동에 생긴다는 것은 창동이 앞으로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찾고 또 앞으로도 많은 발전을 기대할 수 있는 곳이라 감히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또한 풍부한 상업시설로 인해서 근처에 상업시설이 잘 되어 있고 식자재라든가 기타 생활하는 데 있어서 불편한 점은 없을 것 같습니다. 창동 주공 아파트 3단지 주변에는 대단지 아파트가 주변에 형성되어 있습니다. 또한 편리한 더블 역세권으로서 1호선, 4호선 환승이 가능한 창동역이 도보 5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어서 서울 각지로 나가시거나 또한 외곽지역으로 나가는 것도 아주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는 교통 여건이 되고 있습니다.
그 외에도 창동 주공 3단지 주변에는 각종 학군으로도 좋고 또 공원, 또 마트 등 생활 인프라가 빠지지 않고 다른 동네에 비해서 빠지지 않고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 단지 내 편의시설 보여드리겠습니다. 다양한 단지 내 편의시설이 있습니다. 지상주차장 널널하고 놀이터 있고 또한 간단한 체육시설도 여러분들의 건강을 위해서 준비되어 있습니다. 일부 표면적인 대표적인 구조를 좀 보여드립니다. 대부분 거실에 주방, 화장실 모두 오래된 아파트에 비해서 본인들께서 잘 가꾸어서 쓰신다면 깨끗한 환경을 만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단지 내에서 조금 더 멀리 나가면 5분 이내의 거리에 아주 좋은 공원이 조성되어 있습니다. 사계절 아름다운 꽃과 단풍, 그 밖에 좋은 공기를 제공해주는 공원이 있습니다. 창동주공 3단지 주변에는 이마트와 하나로마트 등 주부님들의 식생활 걱정하시는 데 있어서 신선한 식료품 공급을 할 수 있는 곳이 곳곳에 두 군데나 있습니다. 도로시설도 동부간선도로까지 3분여 거리에 위치하고 있어서 자동차 이용도 편리하시고 지하철도 앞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1호선과 4호선에 갈아타고 수 있는 창동역이 도보 5분 이내에 있으며 또 1호선 녹천역도 도보는 조금 시간이 걸리지만 거리상으로는 1km 이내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창동 도봉구 주공 3단지 아파트, 정말 살기 좋은 아파트라고 창동 행복공간 고려공인중개사 사무소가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좀 더 자세한 내용 알고 싶으시면 전화나 방문해 주시면 친절하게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부디 좋은 인연을 맺을 수 있는 여건이 될 수 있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